올라가야 돼요. 출발했네요. 빨리 뛰세요.
아, 뛰어야 돼, 빨리.
여기 배까지.
어, 야, 이게 뭔데? 안 올라가는데, 안 올라가는데.
와 불러.
어, 어,
너 이럴 줄 알고 시킨 거야? 올라와 주세요.
오. 오, 야, 뭐 나온다. 오, 뭐야.
오. 너 나와도 돼.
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
나 돌다 말아.
그렇지, 이거지.
오. 벌레.
자, 제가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겨보라고 하니까. 오. 아, 또, 또 한번 들어가줘야지. 아유, 아유.
와.
장수풍뎅이, 사슴벌레. 오, 오, 이거 뭐야? 오.
나방? 위로 올라가 볼까요, 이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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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는 울산과학관입니다.
빛의 굴절 다 돌아볼까요?
오목렌즈, 볼록렌즈. 아, 이야. 이제 거기, 영원히 거기 있어라.
아,
와, 이 새끼! 야, 저 빨리, 빠르다.
아, 하마도 못 이기는. 아, 실망입니다.
인간은 이렇게 나약한 존재입니다, 여러분.
네. 아, 실망입니다.
이길 수 있는 게 없다. 니 해봐.
네.
자, 얘 찍어. 어, 먼저 가라.
야, 그래도 진 것 같은데?
<laughs> 어? 어?
어땠어요?
어?
어땠어요?
<laughs> 이 질문이에요? 아, 너무 신기롭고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나중에 꼭 시간 되시면 이제 자녀들과 함께 과학관에, <laughs> 과학관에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형 부담스러우니까 앞으로 오지 마세요. 아니, 나머지 사주셔야죠. 오. 제일 고생이 많으십니다.
뭐 어디 가노?
오, 너무 시럽다.
어디야? 어. 오스트랄로피테쿠스.
잘 어울린다.
너
어, 흉, 혁
야, 씨, 흉터, yes.
와우. 네.
자, 우린 하늘이다.
하늘?
어,
네, 하늘.
아니요, 여기 가세요.
옆에 거.
아.
아.
그거 가세요.
오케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올라가야 돼요. 출발했네요. 빨리 뛰세요.
아, 뛰어야 되는 거야?
이 배까지 가.
어, 야, 이게 뭔데?
안 올라가지?
안 올라가는데?
와 불러.
여기인데?
어.
난 여기요?
어, 해보세요.
내가 이거.
아, 한참 못 넘겼다.
와, 형님. 와, 형님.
너 이럴 줄 알고 시킨 거야?
어디 가려고? 오, 뭐.
이거 만들어졌잖아요.
응.
아, 만들어진 거예요?
예, 한 두세 바퀴만 돌면 되는 거 보이더라고요.
오, 우와. 여러분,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바위를 들어 올려 볼게요.
오.
어디 갔노? 자, 일 번이 수소, 이 번이 헬륨입니다. 내가 하는 여기까지. 자, 나는 불꽃 발사. 여러분, 불꽃놀이가 시작됩니다. 예. 아.
에이.
예.
이게 홈런인가요?
홈런! 홈런!
방금 뭐가 비껴나간 것 같은데.
네, 네.
여기가 어디죠?
바람을 지배하는 남자.
오늘 어떠셨나요?
오늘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생각보다 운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땀이 너무 나가지고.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아까 그 토네이도 만든 거? 신기하더라고요.